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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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림 20기 강연
경은입니다.
저는 19기 민수입니다.
오늘의 컨텐츠는
오늘은 바로 대학생 취미생활입니다.
오, 취미생활.
오!
<laughs>
여러분들 근데 아직 좀 바쁘시죠?
아직 시험 기간이라 취미생활 즐길 수 없으실 것 같은데 저희 알리미가 알려주는 대학생 취미생활 같이 <laughs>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
저희가 아직 저희도 사실 좀 바쁜 편이지만 저희가 오늘 이렇게 소개시키는 취미생활을 딱 여러분들도 공유를 받으셔서 이제 방학이나 이제 본인이 여유로우실 때 이런 취미생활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정.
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
두둔.
늦게 맞아야 돼.
배드민턴 치러 가실까요?
아, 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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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.
<laughs> 피닉스 광장에서 배드민턴 치는 건 처음이죠.
<laughs> 네, 처음이에요.
<laughs> 저도 처음 봐요.
<laughs>
그래서 사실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
<laughs>
실력 발휘 좀 해야겠네요.
가방 내려놔.
아, 이거 저 반지쌤인데.
일어난 게 아니었어.
아, 이거 운동되네, 진짜.
당연히 이거 취미생활 아닌 것 같은데요?
아니 뭐
취미 이거 맞아요?
아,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제가 백신에 맞아가지고 팔이 잘 안 올라가는 그런.
아, 혹시 어제 시작하셨어요?
<laughs>
<laughs> 그건 아니고.
그러니까 재활치료 느낌이구나.
<laughs>
다음은 경은 언니의 취미생활로 <laughs> 가고 싶은.
아, 바로 제 취미로 가는 건가요?
네. <laughs>
오케이. <laughs> 그러면 제 취미생활로 가보겠습니다.
고고싱.
Let's go. 경은이 취미생활 하러 가고 있습니다. 경은이 취미생활 뭐죠?
제 취미생활은 운전인데, 제 차 이름이 둥만이거든요? 그래서 둥만이가 A루트 앞에 있어서 둥만이를 데리러 다 같이 가보시죠.
다시 한번 말해줄래? 둥만이?
네, 둥만이.
왜 둥만이죠?
제가 학술제를 했는데 그때 팀 이름이 만둥번개였어요.
만둥이.
네, 천둥번개보다 강한 만둥번개. <laughs> 그래가지고 언니들이 둥만이라고 지어줬어요.
맞네.
<laughs> 너무 귀엽죠?
그러면 둥만이 보러 가겠습니다. 지금 딱 그리고 학교가 약간 굉장히 이쁩니다.
예쁘죠?
그래서 저는 이런 예쁜 학교를 찍기 위해 필름 카메라를 가지고 다닙니다.
저것도 취미생활인가요?
네, 취미생활인데 오빠 하나 찍어드릴까요?
아, 좀 쪽팔리긴 한데.
<laughs> 하나, 둘, 셋, 찰칵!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당연히도 찍어줄까? 좋아요. <laughs> 좋아요. 하나, 둘, 셋. 좋아요. 한번.
가자.
다들 둥만이 보고 싶으시죠?
너무요.
좋아요. 하나, 둘, 셋. 뾰뿅.
가시죠.
동만아, 가보자 한번.
학교 투어를 제가 한번 시켜드릴게요.
아, 잠깐만.
왜요?
안전벨트 좀 멜게요.
아, 중요합니다.
그러면 저도.
<laughs> 여러분, 학교 보여드릴게요. 너무 예쁘죠?
가을이라서 단풍도 졌어요.
그니까요. 저희 학교 캠퍼스가 이렇게 예쁘답니다.
의도치 않게 학교 투어를 하게 됐지만 그래도 지금이 딱 학교가 가장 이쁠 시간대입니다, 여러분들.
즐겁죠?
이렇게 딱 해가 살짝 지고 있으면서 저는 이제 향설 1관으로 갈 겁니다.
맞아요. 네.
가죠.
가시죠.
아시죠?
여러분, 저의 취미생활은 사실 그림 그리기입니다.
오.
오.
여기가 제 지정석이나 다름없거든요. 보면 모른 척 해주세요.
<laughs> 그림의 영감이 많이 떠오르는 장소인가요?
아, 영감은 원래 타고난 거기 때문에.
영감 불러오는 방법 아세요?
어서 어떤 거죠?
뭐죠?
머릿속에 예쁜 할머니를 <laughs> 생각하면 영감이 온대요.
아, 좀 힘드네요.
아, 왜?
아, 그렇네. 네, 저 뭐 그릴까요?
저는 경은 언니가 웃는 모습을
저는 강윤이가 웃는 모습을 보고 싶어요.
보고 싶은데 가능한가?
오늘 여기서 한 5시간 입고 싶나 봐요.
아, 잠시만요. 계란 후라이 그려주세요.
어때요? <laughs> 그러면 제가 뭐 간단하게 그냥 사과 같은 거 하나 그냥 간단하게 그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기다려보세요.
좋습니다.
오늘 그림은 다소 성공적이지 못합니다. 그래서 살짝 자신은 없지만 타임랩스로 조금 나오니까 그거 보시면 돼요, 여러분들. <laughs> 여러분, 저희가 소개시켜드린 취미생활들 잘 보셨나요?
와, 감사합니다. 최고, 최고. 그럼 여러분의 취미생활은 무엇인가요? 와, 좋아요, 좋아요.
감사합니다.
재밌겠다. <laughs> 여러분, 만약에 피닉스 성당에서 절 보신다면 같이 배드민턴 쳐요. <laughs>
중만이 혹시 보신다면 제가 크락션 올려드리겠습니다.
감성 채우시려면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.
안녕.